2025년 대선 첫 TV토론, 경제 이슈로 후보들 간의 치열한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커피 원가가 120원이라는 발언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를 지적하며 현실을 무시한 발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원재료 가격을 말한 것이라며 해명했지만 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이재명 후보의 호텔 경제학을 괴짜 경제학이라고 비판하며 경제순환에 대한 이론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제순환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규제 혁신과 일자리 창출을 강조하며 평택 삼성과 이천 하이닉스처럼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 52시간제 예외와 중대재해처벌법의 개선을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먹고 사는 일이 얼마나 힘든가라며 민생경제의 어려움을 강조하고 AI와 재생에너지 산업 육성을 통한 경제 활성화를 제시했습니다. 토론 후에도 후보들 간의 공방은 계속되었고 각자의 정책과 비전에 대한 논쟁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이번 TV토론은 각 후보들의 경제정책과 비전이 충돌한 치열한 자리였습니다.